안녕하세요. 저번 영상까지는 제가 학생이었던 유학 시절에 관련된 질문들에 대해 답변을 드려보았는데요. 이번 Q&A 영상은 일본에서 취업을 하기까지의 이야기를 담은 영상입니다. 저는 현재 퇴사를 해서 한국에 완전히 귀국해 있는 상태인데요. 퇴사와 귀국을 결정하게 된 과정에서 했던 생각들은 다음 영상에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의 순서는 먼저 일본에서 취업을 결정한 이유. 취업 활동은 어땠는지, 어떠한 일을 했는지, 마지막으로 일본에서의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 순서로 얘기해 볼게요. 일본은 한국과 달리 보통 졸업을 하기 전 3학년 때부터 취업 활동을 시작하는데요. 졸업 전에 내정을 받고 졸업 후 바로 입사를 하게 돼요. 그래서 저도 3학년 때 일본에 남을 것인가, 한국으로 돌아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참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일상 영상들 속에서도 고민을 하고 있는 모습을 담기도 했었고요. 졸업 후 일본에서 취업을 하기로 한 가장 큰 이유는 아무래도 아쉬움이었던 것 같아요. 아직 나는 이곳에서 해볼 수 있는 게더 많은 것 같았고 결정적으로 이대로 돌아간다면 정말 후회가 많이 남을 것 같았어요. 또한 언어적인 면에서도 수업과 일상회화가 아닌 비즈니스 일본어는 아직 많이 부족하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더 공부하고 싶다는 마음이 컸던 것 같아요. 그렇게 처음 시작하게 된 취업 활동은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하는지 어떠한 것을 준비해야 하는지 참 막막했던 것 같아요. 취업 활동 자체도 막막했지만 취하를 하면서 드는 자신의 생각들과 싸우는 일도 반은 차지하는 것 같아요. 전공을 살려야 하는 걸까? 인턴은 꼭 해야 할까? 어떠한 계열로 가야 할까? 얼마나 벌어야 내가 살수 있을까? 일본어는 얼마나 해야 하는 걸까? 일본에 얼마나 남아있을 생각으로 해야 하는 걸까? 역시 한국에 들어가는 게 맞을까? 정말 온갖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하게 됐던 그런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 이건 제가 영상에서도 말한 적이 있었는데, 저는 재수나 휴학 없이 졸업까지 스트레이트로 달렸고, 취업도 하게 된다면 졸업 후에도 바로 일을 시작하게 되는 거라 그걸로 괜찮을까? 라는 생각도 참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휴학하고 어디라도 다녀왔어야 했나? 뭐라도 더 해놨어야 했나?처럼요. 지금은 제가 취하를 했을 때랑 또 달라진 점들이 많을 테니, 제 이야기는 참고하는 정도로만 들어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예전에 일본 취업시장에서는 학벌을 얼마나 보나요? 라는 질문을 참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한국에 비해 성적인 학벌을 많이 안 본다라는 인식이 강할 수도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사실 학벌을 안 보는 곳은 없는 것 같아요. 대학 이름도 엄청 보고요. 근데 외국인은 조금 다른 게 대학교 이름도 이름인데 보통 언어적인 면을 보거나 일본인에게 없는 부분들을 원하기 때문에 언어가 되면서 다른 스킬들이 있다면 괜찮은 것 같아요. 학교로 평가받고 싶지 않다면 학교가 아닌 또 다른 부분에서 나를 보여줄 수 있는 것을 만들어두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도 가장 기본적으로 중요한 건 아무래도 언어적인 부분이겠죠? 일본어가 안 되면 무조건 취업이 안 되나요?는 아니지만 결국 살아가면서 그 언어를 사용하지 못하면 일단 나 스스로가 너무 힘이 들 거고 선택의 폭이 많이 좁아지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인턴 얘기를 잠깐 해보자면 일단 저는 인턴을 하지 않았어요. 겨울 인턴에 참여해볼까 굉장히 망설였는데 결국 참가하지 않았구요. 인턴을 꼭 해야 하냐고 물으신다면 꼭 그런 건 아닌데 어떤 인턴을 하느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일본에서는 인턴이라는 말을 붙이기가 조금 민망할 만큼 사실 경험만을 위한 원데이 투데이 인턴이 참 많아요. 이런 원데이 투데이를 day, 많이 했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곳을 가는 건 아니니까 어떤 느낌인지 분위기를 보는 정도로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 내 주변 사람들이 미칠 듯이 이런 거에 참가한다고 해서 조바심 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 온라인 설명회가 참 많지만 제가 취하를 할 때는 보통 오사카나 도쿄 같은 큰 도시에서만 설명회를 했어서 규슈에서 이동하는 게참 힘들었던 것 같아요. 기업에서 학교로 많이 와주기도 해서 편할 때도 있었지만 설명회만을 위해 이동하는 교통비도 만만치 않았기 때문에 스케줄도 효율적으로 잘짤 필요가 있어요. 저는 제가 전혀 관심이 없는 계열의 설명회도 어떤 느낌인지 궁금해서 몇번 가봤는데, 직접 가는 설명회의 장점은 물론 일부일 수 있겠지만, 그 기업의 분위기를 조금 알수 있었던 점인 것 같아요. 실제로 찾아보거나 이야기를 들었을 때 관심이 갔던 기업도 설명회를 듣고 나서 마음이 떠나기도 하고요. 아주 잠깐 짚고 가자면, 설명회에 안 갔다고 해서 엔트리를 못 하는 건 아니에요. 간혹 그런 곳이 있긴 한데, 그런 것은 보통 설명회와 선고회를 같이 진행하는 채용 선고회라는 말을 쓸 거예요. 저는 설명회도 이것저것 다녀보고 평소에도 관심이 있었던 디지털 마케팅, 인터넷 광고들을 중심으로 봤었어요. 아무래도 유튜브를 해서 그런지 자연스럽게 관심이 갔던 것 같아요. 언어를 좋아하고 호텔에서 알바를 했던 경험도 있어서 관광 쪽도 생각을 안 했던 건 아니지만요. 실제로 그런 회사 최종 면접을 보던 중 저는 제가 생각지도 못했던 특이한 이야기를 듣게 돼요. 역시 사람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게 맞는 말인 것처럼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셨던 저의 직업이 여기서 결정이 나게 돼요. 이 회사의 1차 면접은 매년 APU로 사장님께서 직접 면접을 하러 오셔서 학교에서 진행을 했어요. 저는 이때 그 사장님을 보고 회사에 대한 인상이 아주 좋았었고요. 그래서 이미 최종 면접을 보기 전에도 일 내용이나 만난 사람들, 회사 분위기, 월급 등 많은 것을 종합해 봤을 때 가장 느낌이 오고 마음에 들었던 곳이었어요. 1차 면접도 통과를 하고 최종 면접을 보고 있던 중 면접을 보시던 인사 담당자분께서 부서와 직무 확약으로 채용기획부 소속으로 채용을 하고 싶다는 말씀을 하셨어요. 물론 저는 광고 만드는 곳으로 지원을 했었고, 일본은 종합직으로 일괄 채용을 한뒤 입사식이나 연수를 마치고 부서 배치가 나는 경우가 많아서 생각지도 못했던 제안에 굉장히 놀랐었어요. 정말 많이 고민했지만, 언제 또 내가 외국에서 채용팀에 들어가 보겠나, 이런 일을 해보겠나 싶어서 면접이 끝나고 며칠 뒤 입사 후에 부서를 발표해주는 종합직이 아닌 직무 확약으로 최종 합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생각지도 못했던 일이었지만, 스스로가 이 일을 잘할 것 같다는 확신이 있었던 것 같아요. 사인을 하기 위해서는 현재 진행하고 있던 취하를 모두 종료시킬 필요가 있었고, 보통 여름쯤에 끝나는 사람들이 많아서 조금 더 해봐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지만, 저는 저의 감을 믿고 그렇게 4학년이 시작된 뒤 얼마 안된 시점에 취하를 종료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회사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혹시나 저의 개인적인 선택으로 인해 지금도 열심히 일을 하며 남아 계신 분들과, 회사에 피해가 가지 않기를 바라기 때문에 회사 이름은 밝히지 않겠습니다. 취하를 하면서 제가 세워놓은 세 가지 룰이 있었는데, 먼저 첫 번째는 태각기력서. 즉, 손으로 써서 이력서를 제출하는 것은 가지 않을 것. 이 손글씨 이력서는 제가 생각했던 계열 쪽에서 한번 경험 삼아 써보고 이력서도 제출한 적이 있었는데, 진짜 이건 아니다 싶었던 것 같아요. 이런 낡은 방식의 이력서조차 바꾸지 않는데, 과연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회사라고 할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했어요. 두 번째는 쎄한 느낌이 든다면 그 느낌을 믿을 것. 마지막으로 다른 사람에게 휘둘리지 말 것. 이렇게 세 가지를 항상 생각하면서 진행을 했어요. 보통 10월에 진행되는 내정식은 태풍으로 인해 취소가 됐었지만 4월에 입사식을 하고 저는 그렇게 사회인으로의 첫걸음을 내리게 되었어요. 제가 했던 업무는 주로 글로벌 채용을 담당하거나 저의 목교 APU 채용도 담당했고 물론 일본 국내 채용 업무도 있었어요. 외국인 채용은 비율이 크지 않다 보니 보통 일본 국내 채용 업무가 압도적으로 더 많긴 했지만요. 그리고 제가 다닐 때는 인사팀과 채용팀이 완전히 분리되어 있었기 때문에 보편적으로 알려져 있는 인사노무 업무는 하지 않았어요. 부서에서 유일한 외국인이었고 같은 부서 동기도 없이 딱한명저 혼자였어요. 하루하루는 참 길었지만 지금 생각해보니 순식간이었던 1년 반이라는 시간 동안 저는 참 열심히 지냈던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일본에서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은 학생 신분을 벗어나 사회인이 된 저는 참 지금까지 하는 다른 삶을 살았고 다른 생각들을 하게 되었어요. 모든 직업은 절대 내가 예상했던 업무가 전부가 아니고 같은 회사여도 부서마다 참 달라요. 또한 누군가에겐 좋은 회사가 누군가에겐 참 나쁜 회사일 수 있고 그 반대인 경우도 있어요. 유학과 취업은 또 정말 다른 이야기고 해외 인재를 원하면서 준비되어 있지 않은 것들이 대부분이에요. 학생 때와는 차원이 다른 향수병, 외로움, 스트레스가 찾아올 거고, 언제 어떤 어려움이 찾아올지 아무도 몰라요. 코로나와 같은 목숨이 위협받는 상황, 자연재해 등을 생각하면 외국에서 지낸다는 것에 대한 두려움도 있고, 정말 큰 금전적인 문제도 무시할 수 없고요. 금전적인 문제에서 잠깐 짚고 넘어가자면, 일본에서 일을 하면 월급에서 연금이 빠져나가게 되는데, 귀국을 할때 받을 수 있는 탈퇴 일시금은 3년이 최대예요. 10년 이상 일본에서 연금을 넣었을 때 65세 이후에 일본에서 해외 송금으로 연금을 받을 수 있는데 애매한 시간 동안 있게 되면 3년 이후에 냈던 연금들은 못 받게 될 수도 있어요. 다시 돌아와서 일을 하다 보니까 취할할 때는 몰랐던 나에게 있어서 더 중요했던 부분들이 보이게 되더라고요. 유학과 취업은 또 다른 이야기니까 많이 많이 고민하시고 정말 그럼에도 아직 후회가 남는다면 그 후회가 남지 않는 쪽을 선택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기간이 짧든 길든 어쨌든 스스로한테 있어서 큰 경험의 하나로 남을 테니까요. 힘든 시간도 참 많았지만 일본에서 일을 해본 것에 대해 저는 후회가 없고 언어적인 면에서도 공부가 정말 많이 됐어요. 결국 저는 이 영상을 통해 현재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를 찾아가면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이 영상을 찍고 있는 현재 2020년 겨울. 저의 나이 한국에서 25살. 남자인 친구들은 병역의 의무로 인해 아직 졸업을 하지 않은 친구들이 많고, 여자인 친구들도 대부분 졸업을 하지 않았거나 취준생인 경우가 많아요. 일본에서 함께 취업을 했던 친구들 또한 저처럼 퇴사를 하고 귀국을 했거나 아직 남아있는 친구들도 있어요. 세상에는 정말 많은 사람이 있고, 완벽한 정답이란 없고, 많은 선택지가 있다는 걸 잊지 마시고, 스스로가 납득할 수 있는 그런 후회 없는 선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 Q&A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왜 퇴사와 귀국을 생각하게 되었는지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